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수행과 성취의 채널입니다. 주위에 공유해 주시고 구독 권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번 좋아요도 눌러 주신다면 부처님 정법을 홍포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항마실역 수호정법입니다. 마구니를 항복받는 신장의 힘이여 정법을 지키고 보호하네. 예, 지금 모든 사찰에서는 신중기도 중입니다. 예, 이 신장에 대한, 신중에 대한 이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마구니를 항복받는 신장의 힘이여 정법을 지키고 보호하네. 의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 법문의 주제도 기도하는 불자들을 지켜주시는 신장님들, 예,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는 불자님들을 지켜주시는 신장님들. 예, 우리 신장님들은 화엄경에서 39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교가 세상에 퍼져나가면서 각 나라의 토속신을 수용하고부터 더 많은 신장을 확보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 불교가 들어온 이후 조선 영정조 시대에 이르러 104위 신장으로 정리되었습니다. 이는 신장의 역할이 좀 더 구체화되면서 우리네 삶 속에 깊숙이 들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우리들이 그냥 들어봐도 알만한 신장들을 소개하면 이러합니다. 104위 신장 가운데 64번째 땅을 관리하는 토지신, 65번째 절영역을 관리하는 도량신, 66번째 사찰을 관리하는 가람신, 67번째 집을 관리하는 옥택신, 68번째 문을 관리하는 문호신, 69번째 정원을 관리하는 정신, 70번째 부엌을 관리하는 조왕신, 71번째 산을 관리하는 산신, 72번째 우물을 관리하는 정신, 73번째 화장실을 관리하는 측신, 85번째 바다를 관리하는 해신, 86번째 하천을 관리하는 하신, 87번째 강을 관리하는 강신, 88번째 도로를 관리하는 도로신 등입니다. 예, 이렇게 따지고 보면 우리 주위에 신기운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불교에서 말하는 이 신은 무엇일까요? 기운입니다. 눈에 보이거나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이 다 신입니다.
우리가 독송하는 천수경 첫머리에 보면 오방내외 안위제신진언이 나옵니다. 오방내외 안위제신진언이란 오방내외, 즉 동서남북 중앙, 그리고 안과 밖이라는 모든 공간에 가득 차 있는 그 기운을 편안케 하는 진언입니다. 주위의 모든 기운이 편안해야 기도가 잘 되므로 기도 시작하면서 이 오방내외 안위제신진언을 외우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쉽게 기운이라고 하지만 이 기운은 존재의 고유한 에너지입니다. 이 존재의 고유한 에너지는 좋은 것끼리는 모이고 나쁜 것은 배척합니다. 내가 좋은 일하고 좋은 말하고 좋은 생각하면 주위 신장이 좋은 에너지로 나를 도와줍니다. 반면에 내가 나쁜 일하고 나쁜 말하고 나쁜 생각하면 주위 신장이 나쁜 에너지로 나를 물리칩니다. 따라서 신 또는 신장은 권선징악의 속성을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신구의 삼업, 즉 몸과 입과 생각으로 짓는 세 가지 업을 청정히 거룩하게 하면 신장은 나를 돕지만, 반대로 내가 신구의 삼업, 즉 몸과 입과 생각으로 짓는 세 가지 업을 더럽게 천하게 지으면 신장은 나를 벌줍니다. 신장은 부처님의 정법제자이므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업자득, 인과응보의 진리 말씀을 잘 실천 수행하는 존재라고 보면 됩니다. 다음 얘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한 스님이 강원도 회양군 금강산 도노암에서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스님의 이름은 홍도비구였습니다. 십수년째 수행하다가 독초를 나물로 착각 끓여 먹고는 병마를 만나 자리에 눕게 되었습니다. 때는 여름이라 밖의 평상에 누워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세찬 바람이 불어와 먼지를 뒤집어 쓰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뭇가지에 벗어 걸어놓은 성복 저고리마저 멀리 휙 날아가 버렸습니다. 위장속병으로 신경이 무척이나 날카로워진 상태에서 이런 상황을 겪은 스님은 누워있던 평상을 손으로 내리치면서 온 암자가 떠나가도록 고함쳤습니다. 부처님도 소용없고 신장도 믿을 게 못 되는구나. 내가 십수년을 이 암자에서 수행하였건만 부처 신장은 왜 나에게 독초를 뜯어먹게 했으며 바람까지 불게 해서 내 신경을 건드리느냐. 불교 다 필요 없다. 부처고 신장이고 나는 이제 일 없다.
그때 갑자기 그의 눈앞에 시꺼멓게 생긴 장군 형상의 신장이 나타나 그의 멱살을 잡고 흔들며 말했습니다. 독초를 뜯어먹은 것도 너 스스로 한 짓이고, 평상에 누운 것도 너 스스로 한 짓이고, 옷을 나뭇가지에 걸어놓은 것도 너 스스로 한 짓 아니더냐. 소위 수행하는 불자라면서 부처님을 비방하고 신장을 폄훼하다니, 그리고 그 더러운 입으로 도량을 더럽히다니, 너는 엎드려 기면서 여기를 나가게 되리라. 나는 이곳의 도량신이니라. 아니나 다를까 홍도스님은 곧 죽어 도량신의 말대로 뱀의 몸을 바꿔서는 그 돈오암 암자를 기어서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예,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제가 여기서 더 이상 설명을 하는 게 사족이 될 것 같습니다. 다 느끼는 바가 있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예, 우리 주위에 보면 터무니없이 삼보를 비방하고 신장을 무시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러다가 나쁜 과보를 받아 크게 잘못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그 어떤 나쁜 상황이 닥치더라도 다 자기의 업 탓으로 돌리고 더욱 참회하면서 오직 부처님께 매달려 끝내는 잘 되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혼자 자기 잘난 맛으로 살아간다지만 결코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보이지 않는 길을 놓치고 있을 뿐입니다. 부엌에는 조왕신이 있으니 음식을 장만하면서도 신구의 삼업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화장실에는 측신이 있으니 볼일을 보면서도 신구의 삼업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일체처 일체시 어느 곳 어느 때라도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청정한 신구의 삼업을 지으면 청정한 신장의 기운이 반드시 자기를 지키고 보호할 것입니다. 몸과 입과 생각의 업, 삼업의 청정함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화엄성중 기도에 잘 동참하는 것도 삼업을 청정히 하는 일이 됩니다. 정초 살림 신중기도에 동참하시는 공덕으로 올 한 해 평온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길 기도 축원드립니다. 예, 오늘 본문도 아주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지금 각절마다 정초 살림 기도 중입니다. 아직 기도에 동참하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 절마다 방생법회가 있을 겁니다. 보름 전후에 이루어지는 이 방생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입춘 삼재 소멸 기도 있습니다. 2월 4일 입춘 삼재 소멸 기도. 혹시 삼재가 드신 분이 있다면 겁내지 말고 절 기도에 붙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신입생 모집이 있습니다. 화요일 오전반 있습니다. 3월 7일 개강입니다. 우리 한국불교대학 대구 큰절을 비롯 10개 도량에서 동시에 강의가 열립니다. 제가 직접 강의를 하겠습니다. 교재는 무료입니다. 그리고 월 10,000원의 학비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제가 늘 말씀드리는 5대 수행. 이 5대 수행은 정초관이 더욱더 하셔야 합니다. 이 5대 수행은 꼭 좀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리산 도량이 하나 다시 개설되었습니다. 예, 목적은 자연치유입니다. 자연치유 마을이 생겼습니다. 예, 혹시 자연치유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